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1급 필기고요. 2018년 2회 2과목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최신 기출문제부터 풀이부터 보셔야 돼요. 자, 전 강의 다 순서대로 보신다 <laughs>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과거가 아니라 최신부터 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쯤 아시게 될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따라오셨다면, 아, 반복되는 문제들은 계속 반복되는구나. 대신에 문제가 똑같이 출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뭐 차트면 차트, 뭐 매크로면 매크로, 또는 뭐 그 외에 자주 출제되고 있는 부분들에서만 계속 출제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교재를 사용하시거나 요약집을 사용하시거나 또는 자기가 노트를 작성하시거나 이 셋 중에 하나 결정을 하시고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학습하시면서 다음 회차 기출문제 풀어가시면 됩니다. 또 이 문제를 풀어나가시고 나서 두목넷에 있는 문제은행 CBT 있잖아요. 그걸 이용해 가지고 문제 풀고 틀린 문제 다시 풀고 이렇게 100점 맞을 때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좋은 성적으로 시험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총 8개 회차 문제를 풀 거고요. 그 정도면 충분하고 남습니다. 제가 또 문제 하나를 풀면서 그것과 연관된 내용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냥 문제만 보지 마시고요. 좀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재나 요약집이나 뭐 인터넷에 떠다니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시고요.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과목별로 학습한다, 최신부터 본다, 요약집이든 내가 직접 쓰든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놓는다. 갑니다. 자, 21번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중 아래의 괄호 안에 들어갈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요것은 특정한 값의 변화에 따른 결과값의 변화 과정을 한 번의 연산으로 빠르게 계산하여 표의 형태로 표시해주는 도구이고, 이것은 비슷한 여러 데이터 결과를 하나의 표로 통합해주는 도구이다 그랬어요. 우선은 얘네는 지금 처음 출제가 됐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왔고요. 얘네가 데이터 표입니다. 이쪽에 원래 표에다가 어떤 특정 계산식을 넣어서 계산 결과가 나왔어요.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형태의 문제이긴 한데요. 이렇게 뭐 대출 기간이나 또는 이율이 달라짐에 따라서 내가 매월 납입해야 될 금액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습니까? 자, 요때 우리가 계산할 때 쓰는 것이 2차원적인 목표값 찾기라고 하는 데이터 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의 가장 핵심적인 게 무엇이냐면은 우선은 요렇게 범위를 선택하고 하는데요. 그것보다 우선돼야 될 게 내가 선택하는 첫 번째 셀에 이 계산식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C, ESC, 더블 클릭 컨트롤 V 이렇게 넣어주거나 또는 그냥 는 눌러주고요. 이 결과값을 이렇게 연결해서 가져오는 거죠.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식이 추적해서 내가 선택한 셀을 참조해서 계산을 자동으로 해주는 그러한 고급 기능에 해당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범위 선택합니다. 그리고요, 데이터 갑니다. 이쪽에서 가상 분석에 가시면 데이터 표가 있어요. 자, 요 데이터표가 어떻게 보면 분석 작업에서 부분합 시나리오 다음으로 자주 출제되는 아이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이 헷갈려요. <laughs> 뭐가 헷갈리냐? 바로 이 대화 상자가 헷갈립니다. 뭐냐? 지금 보시면은 연도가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요렇게 3행에 들어있죠. 다르게 보면 열 순서로 들어있다고 해서 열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3행에 들어있다. 이렇게 입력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행 입력 셀에다가는 연도 있죠. 제가 지금 이쪽 셀을 선택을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얘네가 쭉 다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금액만 넣고 계산이 되는 게 아니라 수식으로 연결돼 있어야 돼요. 자, 이 열에는요, 퍼센트지가 들어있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뽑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얘가 바로 뭐예요? 데이터 표입니다. 지우실 때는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면 돼요. 되셨죠? 자, 이번에는 통합인데 통합 같은 경우도 비슷한 형태예요. 근데 얘는 어떤 거냐면 데이터가 여러 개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여기에는 두 개밖에 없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2026년도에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의 매출 현황이 있는데 걔네 평균, 최대값, 최소값 또는 뭐 합계 평균 이런 걸 다 계산할 수 있는 게 바로 얘예요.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결과 범위를 미리 선택합니다. 그리고요, 데이터에 가보시면 아이콘이 지금 이름이 잘리기는 했는데 이렇게 늘려보시면 이게 통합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통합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통합할 부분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내가 통합 결과표의 시작이 구분이죠. 그러면 이 원본표에서도 시작이 제품 코드부터가 아니고 구분부터 선택해야 돼요. 그 나머지는 상관없어. 그래서 이렇게 선택, 구분, 드래그, 그리고 추가. 다음번 아래도 마찬가지로 구분부터 이렇게 추가. 그리고 첫 행 왼쪽 열은 여기에 있는 이 첫 행, 그죠? 그리고 왼쪽 열, 얘네들 값을 가져다 쓰겠냐, 인식시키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면은 여기에 TV가 없어. 그러면 TV에 해당하는 걸 인식해서 TV 없는 값으로 0을 표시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은 두 개에 대한 합계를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함수 종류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laughs> 거기까지 볼 건 아니고요. 이렇게 우리가 작성할 수 있다. 자, 그럼 문제는 답은 그냥 나왔네요. 뭐예요? 문제 답이 있어. 표 통합이요. 끝. 자, 다음 중 고급 필터 또 출제가 됐네요. 고급 필터 지금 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 출제가 되고 있어요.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문제는 다르지만 내용은 같아요. 고급 필터 실행을 위한 조건 지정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함수나 식을 이용하여 조건을 입력하면 셀에는 비교되는 현재 대상값에 따라 true나 false가 표시가 된다. 함수 식을 쓰면 당연히 그 조건이 맞는지 틀리는지에 따라서 true and false가 나올 거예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 함수를 사용해서 조건을 입력하는 경우 중요하다고 그랬죠. 원본 필드명과 동일한 필드명을 조건 레이블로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된다. 됐죠? 그때는 어떻게 한다? 빈 셀로 두거나 조건 레이블을 또는 전혀 원본 테이블에 없는 레이블을 작성한다라는 거, 이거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답은 우선 2번이 되겠고요. 다양한 함수와 식을 혼합해서 조건 작성할 수 있고요. 텍스트 데이터 필터링 할 때 대소문자는 구분되지 않으나 수식으로 대소문자를 구분한대요. 수식 로어 함수나 또는 어퍼 함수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직접 한번 얘도 예제가 있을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결과표가 있는데 요것만 지워줄게요. 그리고 조건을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우선은 첫 번째 뭐냐면 이쪽에 식사 종류 그리고 판매 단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필드명 원본에 있는 요 식사 종류 그 다음에 판매 단가 이렇게 표가 있잖아요. 얘네를 갖다가 쓸 때는 이렇게 직접 문자를 넣거나 비교 연산자를 넣어요. 그때는 꼭 얘를 써야 돼. 왜냐하면 고급 필터 기능 내에서 얘네 필드명을 인식하거든요. 되셨죠? 결과만 한번 뽑아볼게요. 그러면 선택, 데이터의 고급, 그리고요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 범위는 어떻게 될까? 이 범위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결과 복사할 위치인데 이렇게 여러 개의 열 중에 내가 특정 열만 뽑고 싶을 때는 밑에다가 이렇게 해당하는 필드들을 복사해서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다 함수식을 썼어요. 이건 뭐냐면 여기에 매출액에 대한 전체 평균이 43만 2,500원인데 이것보다 크면서 구분이 요리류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43만 2,500원보다 큰 게 75만 원, 60만 원이니까 요리류의 뭐 금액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얘네를 쓸 건데 지금 제가 여기다가 셀의 값을 안 넣었어요. 뭐 조건 레이블이라고 이야기하죠. 안 넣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있는 이 매출액을 여기다 복사해서 붙여넣게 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친구 한번 이렇게 지워주고요. 다시 한번 고급 갑니다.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 범위는 이렇게 아래에 있는 아이를 쓸 거예요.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복사 위치에 가서 이 범위 이렇게 지정합니다. 자, 확인 이렇게 눌러주면 결과가 안 나오죠? 맞습니까? 자, 그리고 저 멀리에서 뻐꾸기 소리가 들리시나요? <laughs> 자, 지금 뻐꾸기 소리가 들리는데 마이크에서 필터링돼서 안 들릴 것 같은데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저희 동네는 뻐꾸기가 온다고. 사람들이 안 믿어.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잠깐 딴 얘기했는데 이때는 어떻게 계산해야 된다? 얘를 지워주거나 아니면 요 필드명을 조건 뭐 이런 식으로 원본 레이블에 없는 아이들을 작성을 하고 하면 돼요. 자, 고급 갑니다. 다른 장소 그대로 그대로 됐죠? 확인 눌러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매출액이 43만 2,500원보다 많은 아이들만 뽑아낼 수 있는 거죠. 되셨죠? 자, 정리하자면 원본표의 필드명과 동일한 필드명을 사용할 수 없어요. 어떨 때? 함수식을 썼을 때. 그냥 공백으로 처리하거나 또는 전혀 없는 그냥 조건이라고, 대신에 원본표의 조건이라고 하는 필드가 있다면 쓰면 안 되겠죠. 기억하십시오. 실기에서도 마찬가지야.
피벗 테이블 보고서와 피벗 차트 보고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또 피벗 테이블이에요. 이거 벌써 지금 네 번째 시험 보는 건가요, 우리가? 벌써 네 번 다 출제된 것 같아. 피벗 테이블 보고서에서는 값 영역에 표시된 데이터를 일부를 삭제하거나 추가할 수 없어요. 왜? 피벗 테이블에서 원본 데이터를 가져왔기 때문에 걔네 내용들은 편집이 불가능해요. 피벗 차트 보고서를 만들 때마다, 차트 보고서를 만들 때마다 동일한 데이터로 피벗 테이블 보고서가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 그러니까 반대인 거죠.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만들고 차트를 만들어도 되지만 차트를 만들고 피벗 테이블을 만들려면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피벗 테이블 차트 보고서는 분산형, 주식형, 거품형 등의 다양한 차트 종류 변경할 수 있다 그랬는데 얘네들은 안 돼요. 얘네들은. 요거 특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힌트를 얻으시면 좋은 게 뭐냐면 주식형이었죠. 이거 우리 앞에 회차에서 문제에서 나왔었는데 뭐 초가, 중가, 고가인가 뭐가 이게 세 개 값이잖아요. 저는 주식을 안 해서 그 값에 대한 <laughs> 걸 잘 모르는데 뭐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 그죠? 우선은 얘는 무조건 세 개 값이 있어야 돼. 그렇게 포인트를 잡고 이 답을 찾아내셔도 되고요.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분산, 주식, 거품형은 피벗 차트로 만들 수가 없어요. 됐죠? 행 또는 열 레이블에서 데이터의 정렬은 수동으로 끌어다 놓을 수도 있고요. 오름차순, 내림차순 할 수 있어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실기에 가시면 이 피벗 테이블도 꼭 한 문제가 있어요. 10점인데 나중에 이제 실기 시험에 가셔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시험 보고 불합격 났을 경우에 제일 많이 떨어지는 게 피벗 테이블이에요. 이거 순서대로 요청한 대로 안 하면 0점 처리됩니다. 부분 점수가 없거든 얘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요즘에는 출제가 잘 안 돼요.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 해가지고 순서를 바꾸는 문제도 예전엔 출제가 됐었어요. 근데 요즘엔 잘 안 나오더라고. 그럼 아무튼 이러한 것들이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답은 3번이 되는 거고 한번 직접 해보죠. 자, 23번이고요. 요렇게 요 데이터를 가지고 피벗 테이블을 만들었군요. 자, 근데 이 녀석들은 우선 지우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지. 자, 데이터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삽입에 가보면 이렇게 차트들이 있는데 피벗 차트 메뉴가 바로 있어요. 그래서 피벗 차트 눌러주고요. 요 데이터의 기존 워크시트의 위치에다가 요만큼 이렇게 체크하고 확인을 딱 눌러주니까 피벗 차트를 넣었는데 피벗 테이블이 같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구분, 뭐 식사 종류, 뭐 임의로 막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값을 넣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가 같이 표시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지? 차트 선택하고요. 우클릭, 그 다음에 차트 종류 변경. 자, 세로 막대형. 자, 클릭해 보면은요, 밑에 확인이 다 돼요. 자, 우리 좀 전에 봤던 것과 같이 분산형이요. 확인이 안 돼요. 주식형이요. 안 돼요. 표면형이요. 안 돼요. 방사형? 방사형은 가능하네요.
되셨죠? 바로 이 세 가지 함수가 안 되는 거야. 나머지는 다 되는데 요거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들에 대해서는 앞에서 우리가 문제 풀었던 피벗 테이블에 대한 내용 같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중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해서 텍스트 파일, 이거 첫 번째 회차 있었는데 불러오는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가져온 데이터는 원본 텍스트 파일이 수정되면 즉시 수정된 내용으로 자동 반영된다 그랬는데 아니에요. 새로 고침 눌러야 돼요. 외부 데이터 가져왔을 때는 얘가 링크가 딱 이렇게 맞춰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동기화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새로 고침 눌러야 그 값이 다시 읽어들여지게 됩니다. 데이터의 구분기호로 탭, 세미콜론, 쉼표, 공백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사용자가 원하는 구분기호를 지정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내가 지정해서 사용자 지정이 가능하다는 거. 우리 첫 번째 회차 풀이에서 이거 보여드렸어요. 텍스트 파일의 특정 열만 선택하여 가져올 수 없다 그랬는데 특정 열만 가져올 수 있었죠. 자, 요거 틀렸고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텍스트 파일 형식은 txt, prn, hwp다 그랬는데 이것도 아니네요. 그러면은 뭐야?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구분기호, 탭, 세미콜론, 쉼표, 공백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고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넣을 수가 있겠죠. 얘 왜 안 돼요? 이거 두 개는 되는데 얘는 안 돼. HWP는 한글 워드 프로세서나 다른 회사 걸 어떻게 가지고 오니? 특히 한글 워드 프로세서는 약간 좀 폐쇄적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렇진 않은데 초창기에 2000년대에 들어왔을 때 한컴이 뭐 해외에 판매 매각되느냐 마느냐 이랬었거든요. 이찬진 사장님이, 당시 사장님이 너무 경영 위기가 느껴져서 그때까지만 해도 얘가 이 파일이 다른 프로그램에서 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MS 워드에서도 HWP 열 수 있죠. 약간 소스 코드 공개해가지고 이렇게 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답은 2번이고 나머지들은 한번 간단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이 24번이고요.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를 이용을 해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데이터 됐고요. 이번에 텍스트 파일 가져오는 건데 먼저도 똑같았죠? 그래서 텍스트 찍어주셔도 되고요. 또는 아니면 데이터 가져오기 파일에서 텍스트 CSV 눌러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과 같이 소스 코드는 제가 올려드리는 그 소스 중에 개인 매장 정보라고 하는 애의 이 녀석을 가져와 주면 되겠죠. 예전에는 텍스트 마법사가 나왔었는데 이제 이렇게 외부 데이터 원본 가져오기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바로 지정을 할 수가 있나요? 없나요? 있죠. 여기 보시면은 콜론, 쉼표, 등호, 세미콜론, 공백, 탭 사용자 지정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쉼표도 눌러봤어요. 그리고 딱 눌러주니까 이렇게 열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예전에는 아예 마법사에서 1, 2, 3 해가지고 뺄 거 빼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빠졌고 데이터 변환을 눌러가지고 뭐라고요? Power Query로 와서 우리가 필요 없는 부분들 여기에서 열 선택 눌러서 열 선택 이렇게 가주시고 우리가 필요한 열만 이렇게 선택해서 가져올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닫기 및 로드, 다음으로 로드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표 기존 워크시트에 A, B2로 하자. B2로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수정했을 경우에는 얘를 새로 고침 눌러야 된다 그랬죠? 여기에 보시면은 모두 새로 고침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변경됐다면 새로 고침을 눌러서 적용할 수 있다. HWP는 가져올 수 없다. 이거 종종 출제된다. 이거 보기로. 자, 그러면은 다시 이제 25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매크로 문제네요. 엑셀이 실행될 때마다, 이거 앞에서 몇 번 말씀드린 적 있어요. 엑셀 실행할 때마다 자동으로 내가 매번 쓸 수 있는 그런 개인용 통합 매크로 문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어디다 넣냐면 작성된 매크로를 오피스 설치 폴더 내에 엑셀 스타트, 여기까지 맞아. 근데 얘가 틀렸어. 작성된 임의 폴더 아니야. 엑셀 스타트에 퍼스널 여기에 있네. 앞에서 제가 엑셀 SX인가요? M인가? 막 이랬었잖아요. 아이, 대충 넘어가자 이랬는데 결국 확장자는 개인용 통합 매크로 문서인 SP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엑셀 스타트 폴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엑셀 실행할 때마다 가져올 수가 있고요. 자, 탐색기를 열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탐색기, 요 새끼 아니고 저 새끼 아니고 탐색기입니다. Program Files 들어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MS 오피스 제가 여러 가지 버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가신 다음에 루트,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피스 16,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엑셀 스타트, 여기에 매크로가 개인용 통합 문서로 저장이 돼 있으면, 그죠? 그러면 내가 엑셀 실행할 때마다 자동으로 실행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 이거 종종 출제됩니다. 이 파일 이름도 잘 나오고요. 얘 기능에 대해서도 자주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중 아래 시트에서 주어진 표 전체만 선택한대요. 요것만 이렇게 선택하고 싶은 거야. 이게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Control asterisk요. 또는 컨트롤 A. 둘 중에 하나를 제일 많이 쓰죠. 그래서 여기 임의의 셀 아무데나 찍어도 돼요. 그리고 컨트롤 A 눌러주면 전체 선택이 되고요. 또는 컨트롤 asterisk 눌러도 똑같아요. 그래서 우선 얘는 맞아요. 그리고 A1 셀을 선택하고요. 위에 요거 볼게요. Shift 키를 누른 채 여기서 연속 선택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Shift 키 눌러서 충분히 가능하겠죠. 왜? Shift 키는 연속 선택이니까. 그지? 여기서부터 만약에 제가 요 녀석을 선택하면 요렇게만 선택이 되겠죠. 되셨죠? 이렇게 가는 거야. 행 머리글과 열 머리글이나 만나는 워크시트 왼쪽에 모두 선택, 요거를 선택한대요. 이거 선택하면 뭐가 되냐? 에? 자, 이걸 선택하면 요것만 골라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요걸 클릭하는 순간 현재 워크시트의 모든 셀이 한 번에 다 선택이 됩니다. 요 표만 선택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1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A1 셀을 클릭하고 F8키 눌러주면은요, 선택이 고정이 돼요. 그리고 방향키로 드래그할 수 있어요. 직접 한번 해봅니다. 자, 직접 봐야지 뭐. 백날 뭐 말하면 뭐하냐.
자, 보세요. 요 녀석 딱 클릭하면 모든 셀이 다 선택이 됩니다. 됐죠? 아니면 컨트롤 A 또는 컨트롤 asterisk 또는 요 녀석 선택하고 Shift 요렇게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연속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 또는 선택 F8키 그리고 방향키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 해도 된다. 그죠? 별거 아닌데 시험 문제 나왔네요. 저놈의 뻐꾸기 새끼는 왜 계속 우는 거야? <laughs> 마이크에 잘 안 들어가죠? 자, 저는 좀 뻐꾸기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자, 아래 워크시트 A1 셀에서, 자, 이건 문제가 좀 어려운데 사실은 이런 문제는 버리셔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한번 보고 가자고, 강의니까. 자, A1 셀에서 매크로 기록을 클릭하고 작업을 수행한 과정을 Visual Basic Editor로 코드창에서 확인한 결과다. 다음 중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매크로의 이름은 sub macro 2 이렇게 돼 있죠? 요거 맞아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성적 현황, 학번, 학과는 상대 참조로 기록돼 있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성적 현황, 학번, 학과 얘네들은 active cell 해가지고 offset이라고 하는 요렇게 하위 속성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입력한 거예요. 대신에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offset이 없어서 얘는 직접 해당하는 formula R1RC가 뭐냐면 이 고정된 값이라서 절대 참조예요. 절대 참조로 우리가 기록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부분에다가 이름을 넣어준 거예요. 나머지들은 상대, 요거는 절대 참조로. 이거 맞아요. A3 셀을 클릭하고요. 여기 나오는 여기 A셀을 클릭하고 매크로를 실행한 후에 셀 포인터 위치는 A5다 그랬는데 요건 우리가 해볼 거고요. B3 셀을 클릭하고 B3 셀을 클릭하고 매크로를 실행한 후에 C3 셀 값이 성적 현황이다 그랬어요. 요것도 우리가 문제를 분석하면서 볼게요. 우선은 1, 2번은 맞고요. 3, 4번 중에 하나가 답이에요. 자, active cell, 활성화된 현재 셀에서 offset 하고요. 어떻게 해요? 영행 1열, 한 열 옮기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현재 우리가 A1 셀을 선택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서 한 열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range A1 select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야, 내가 지금 이동한 B2, B1이지. B1, B1 셀을 중심점으로 잡아라는 얘기예요. 이건 상용구라서 A1 셀을 선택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야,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이야 이거예요. 아시겠죠? 얘는 상대 참조기 때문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부터 시작이야 라는 거예요. 자, active cell formula R1RC 고정된 그 위치에, 즉 여기 내가 선택한 곳에다가 성적 현황을 입력해. 그래서 성적 현황이 들어간 거예요. 좋아요. 두 번째, 이번에는요.
현재 위치에서 active cell 어디요? B1에서 여기는 행이죠? 1행이래요. 한 행 내려왔고요. 그리고요, 마이너스 1열이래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여기다 얘는 상용부라 그랬어. 그래서 얘는 그냥 아, 내가 선택한 이 녀석이 지금 여기서부터는 여기가 기준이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얘네를 생략해도 돼요. 생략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학번을 넣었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번에 야, 얘가 기준이고요. 여기에다가 뭐 한다 그랬냐면 여기가 행열이잖아요. 1열 옮겨 그랬어요. 1열 옮기면 바로 B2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뭘 넣어? 네, 바로 학과를 넣어 라는 의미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range C2 셀을 선택한대요. C2 여기 있네요. C2. 얘는 이동이 아니야. 그래서 절대 참조로 하고요. 그 위치에 이름을 넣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range A3 select 얘를 선택해. 이렇게 된 거예요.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요거는 절대 참조로 기록이 돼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상대 참조로 기록이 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자, 그럼 우선은 우리가 입력되어 있는 형태에 대한 거는 확인이 됐어요. 그런데 이번엔 A3를 선택한대요. 얘를 선택하고 한대. 그럼 어떻게 될까? 여기에서 얘네는 상대 참조기 때문에 바로 옆에다가 성적 현황이 들어가겠고요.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 학과가 들어가겠고요. 이쪽으로 가서 학번, 그 다음에 이름. 이름이 여기 들어갈까요? 아니죠. 이름은 안 되죠. 왜? 이름은 절대 참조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선택도 A3가 선택이 돼요. 이렇게. 얘는 지금 뭐야? A3에서 끝나야 되는데 A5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잘못됐어요. 자, 이번에는요. B3 셀이에요. 자, 요 범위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한 칸 넘어서 여기다가 성적을 넣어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다가 학과를 넣나요? 성적 밑에 학과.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학번. 이름은 그대로 여기다 들어가겠죠. 그리고요, 이렇게 실행을 하면 C3의 값은 성적 현황이다 그랬어요. 여기에 C3 값은 뭐예요? 성적 현황 맞네요. 맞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얘를 직접 기록을 좀 해놨어요. 그래서 27번에 가서 제가 한번 얘네를 지워놓고요. 한번 매크로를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하시고요. Alt F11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쪽에 모듈들이 있고요. 매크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 보이시죠? 요 녀석을 F5키를 딱 눌러주면 실행이 됩니다. 되셨죠? 요거 시험 문제 나오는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우선은 얘네 지워주고 이번에는 좀 전에 우리가 문제에서 나왔던 것처럼 뭘 선택하라 그랬냐? A3를 선택하라 그랬죠? 자, A3를 선택하고 여기에서 다시 F5키, 단축키예요. 이거 단축키도 시험 문제 나옵니다. F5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거. C3는 그대로 입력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이번에는 B3를 선택해 보래요. 자, B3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F5키를 눌러주면은 똑같이 이렇게 입력이 되겠죠. 이름은 항상 어디에? C3에 들어가고 최종 결과 위치는 어디요? 우리 문제에서 말한 대로 최종 위치는 A3를 선택하게 됩니다. 자, 이제 확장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답은 말씀드렸고요. 여기에서요, 얘를 단계별로 실행할 수가 있어요. 단계별로. 키가 뭐냐면 F8키예요. 자, 갑니다. 지금 제가 이 녀석을 선택하고요. 한번 가볼게요. 다시 중단해 놓고요. A1 셀을 선택하고요. 여기에서 F8키를 누를 거예요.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온 거예요. 야, 무슨 키를 눌러야 단계별로 실행돼? 이거 나왔었어요. F8키 눌러요. 자, 실행됐고요. 첫 번째, 지금 뭐야? A1 셀을 선택한 상태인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그 해당하는 위치가 기준점이고 거기다 성적 현황을 넣어. 그 다음에 다음번에는 밑으로 내려가서 1행 아래 내려가고 1열 왼쪽으로 가서 학번을 넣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음 눌러서 학과 넣고 그 다음에 이름을 넣고 마지막으로 A3를 선택해 라고 하는 거죠. 요거 단축키도 시험 문제 나온 적 있으니까 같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엑셀의 상태 표시줄 또 출제됐네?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엑셀 현재 작업 상태를 표시하며 선택 영역에 대해서 평균, 개수, 합계 이 옵션을 선택해서 볼 수 있었죠. 확대 축소 컨트롤은 10에서 400%까지 확대 축소할 수 있다고 얘기했죠. 자주 사용되는 도구를 모아 간단히 추가하거나 제거할 수 있으며 리본 메뉴 아래 표시할 수도 있다 그랬는데 얘는 뭐냐면 빠른 실행 도구에 대한 내용이에요. 빠른 실행 도구. 됐죠? 얘가 뭐냐고? 자, 이 녀석은 좀 닫아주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위에 있는 요거 보이시죠? 이 녀석이 빠른 실행 도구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내가 빠른 인쇄를 누르거나 또는 전자메일을 넣거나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선택해 보시면은 맨 밑에 리본 메뉴 아래쪽에도 붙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치도 바꿀 수가 있고 또 얘네를 우클릭 눌러서 여기서 제거할 수도 있고요. 여기다 추가하면 뭐가 좋으냐면 Alt키를 눌러주면 단축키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온 적 있어요. Alt키 눌러주면 단축키가 쭉 나와. 이 상태에서 제가 M을 누르면 새로 고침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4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네, 인쇄 미리 보기가 되는 거예요. 이것까지 얘기했다. 그리고 앞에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상태 표시줄에는 매크로 기록 아이콘이 있고요. 기록 중에는 중지 아이콘으로 바뀐다라는 것까지 앞에서 본 적이 있어요. 보이시죠? 여기에? 29번이요. 다음 중 워크시트의 이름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아주 가끔 출제되는데 좀 까다로운 문제야, 사실은. 자, 시트 탭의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이름 수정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시트 이름은 영문 기준으로 대소문자 구분 없이 31자까지밖에 못 써요. 아시겠습니까? 하나의 통합 문서 안에는 동일한 시트의 이름을 지정할 수 당연히 없죠. 맞아요. 시트 이름에는 이러한 기호를 사용할 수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시트 이름은요, 더블 클릭해가지고 수정할 수 있는데 얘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제가 계속 누르고 있지만 더 이상 커지지 않죠? 31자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나머지들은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중 엑셀의 화면 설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워크시트의 확대 축소 배율 지정은 모든 시트에 같은 배율로 적용이 된다. 아, 이거 나왔었잖아, 시험 문제. 뭐야? 아니죠. 해당하는 워크시트에만 적용이 된다 그랬죠? 틀 고정과 창 나누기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 그랬는데 요건 해보자. 우리 안 해봤는데? 자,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틀 고정 형태는 인쇄 시 적용되지 않는다. 요건 맞아요. 틀 고정은 인쇄하고 관련이 없어요. 틀 고정 구분선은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 이것도 틀렸는데? 그지? 틀 고정과 창 나누기 동시에 수행할 수 없나 봐요. 한번 해보자. 자, 30번이고요. 우리 앞에서 이야기 드린 대로 요렇게 요 부분 선택하시고요. 보기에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틀 고정을 적용을 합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첫 행과 왼쪽 열이 고정이 된 상태가 돼 있어요. 자, 이 상태로 우리 나누기도 한번 해봅시다. 나누기 적용을 했더니 이렇게 적용이 됐고, 자, 드래그를 해보니까 틀 고정이 해제가 됐어요. 아, 두 개 같이 안 되는구나. 그리고 이 나누기 더블 클릭해서 없앨 수 있다는 것도 우리 앞에서 시험 문제 나왔었죠?